하석상대는 아래의 돌을 위로 올리고 위의 대를 아래로 내린다는 뜻으로 임시변통으로 이리저리 둘러맞추는 상황을 표현합니다. 이는 상황에 맞게 임시방편적인 방법으로 문제를 해결하려는 태도를 비판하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하석상대는 주로 중국의 고전 문헌인 후한서에서 유래되었습니다. 이 문헌에서는 불완전한 해결책이나 임시방편적인 방법이 오히려 문제를 악화시키는 경우를 설명하는 데 사용됩니다. 예를 들어 한 회사의 프로젝트 팀이 중요한 기한을 맞추기 위해 급하게 임시방편으로 작업을 진행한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팀원들은 각자의 역할을 무시하고 필요한 자료나 정보를 제대로 준비하지 않은 채로 일을 진행합니다. 결과적으로 이들은 서로의 작업을 제대로 연결하지 못하고 프로젝트는 완성도가 낮은 상태로 제출됩니다. 이 경우 팀은 하석상대의 전형적인 사례로 볼 수 있습니다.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임시방편적인 방법으로 이리저리 둘러맞추다가 오히려 더 큰 문제를 초래한 것입니다. 또 다른 예로 어떤 학생이 시험 준비를 하지 않고 마지막 순간에 내용을 외워서 시험을 치르려고 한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그는 중요한 개념이나 원리를 이해하지 못한 채로 단순히 외우기만 하여 시험을 봅니다. 결과적으로 그는 시험에서 좋은 성적을 받지 못하고 그 과정에서 중요한 지식을 놓치게 됩니다. 이처럼 임시 방편적인 방법으로 문제를 해결하려다가 실패한 경우도 하석상대의 예로 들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이 하석상대는 임시변통으로 문제를 해결하려다 보니 결국 더 큰 문제를 초래하는 상황을 경고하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